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발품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입니다. 아주 예쁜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집을 지어 놓으시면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펼쳐지는 이 모습 늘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건 행복입니다. 지금 계절도 참 좋은 계절이고요. 비가 온 뒤라 지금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 아주 공기도 얼마나 상큼한지 모르고요. 저쪽에 저 파란 하늘 한번 보십시오. 흰 구름이랑 푸르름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너무 예쁜 이런 장면을 연출을 합니다. 자, 요런 터가 되겠습니다. 1404제곱미터입니다. 평으로 환산을 하니까 425평이죠. 그리고 앞쪽으로는요, 보시는 대로 이런 모습 늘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요, 뒤쪽으로 보십시오. 이 자연 그대로의 요 느낌을 항상 이렇게 뒤쪽으로. 자, 이게 벚꽃나무입니다. 지금 계절적으로 벚꽃이 일단 활짝 폈다가 다 진 상태인데 벚꽃이 달린 거 모습을 보시게 되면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너무 멋지네요. 자, 요런 환경입니다. 주변이 온통 새소리고요. 그리고요, 뒤쪽엔 이렇게 멋진 산이 있죠. 그리고 앞쪽으로 지금 저기 다리 보이시죠? 그 다리 앞으로는 폭이 굉장히 넓고요. 아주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있습니다. 아주 특급 계곡이죠. 그 길을 따라서 산책을 또 한 1시간 다녀오실 수 있는 그런 산책로도 참 있고요. 전체가 전이고요. 계획관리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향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남서향이 되겠고요. 이렇게 특조망에 아주 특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 뭐 전기 쓰시는데 문제 없고요. 또 해발이 한 580, 600 정도가 됩니다. 해발이 600 정도 된다고 하면 최고의 해발이죠. 쾌적하고요. 여름에 굉장히 시원합니다. 요즘 뭐 겨울은 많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춥다는 느낌은 받지 않으실 것 같고요. 여름에 굉장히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접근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곳과 가까운 시내는 둔내입니다. 둔내 시내 나가시면 이제 다 있죠. 대형 마트부터 우체국, 뭐 은행, 병원 다 있습니다. 한 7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돼 있고요. 둔내 IC랑 KTX역까지도 한 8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돼 있습니다. 그냥 KTX 타고 오셔서 택시 타고 들어오셔도 되는 그런 거리죠. 아까 말씀드렸듯이 산책하실 수 있는 산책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너무 환경들이 주변이 좋아요. 그래서 뭐 자연 휴양림도 있고 또 트레킹 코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청태산이라고 한 해발이 1200m 정도 되는 그런 산이 있는데 예쁜 산입니다. 트레킹 코스 유명하죠. 많이들 오시던데. 그리고 대규모 리조트가 있습니다. 헬스, 사우나, 골프, 스키 뭐 이런 거 다 즐기실 수 있죠. 자, 여기다 집을 한 채 지어 놓으시면 정말 너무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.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자, 아직 공사가 마무리가 되질 않았어요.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됩니다. 자, 오른쪽에 이 땅이 되겠습니다. 요게 지금 425평짜리 땅이 되겠고요. 요 위에다가 집을 한 채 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너무 멋지겠죠? 뒤쪽에 저렇게 아주 키 큰 나무들이랑 너무 좋습니다. 환경 좋고 너무 예쁜 땅입니다. 자, 오셔서 요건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원생활에 대한 꿈 가지고 계시죠? 좋은 환경에 예쁜 집을 좀 짓고 이렇게 좀 건강한 생활을 하시고 싶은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. 여기가 그 터가 아닐까 싶습니다. 뒤쪽에 조금씩 올라가 있습니다. 땅들이. 그 부분은 오셔서 산양삼이나 뭐 약초 같은 거 이렇게 씨 뿌려 놓고 놀이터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쪽에 이 전망 늘 보실 수 있다는 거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